무학교회 친구들, 이제 곧 예배 시간이에요. 우리 예배를 드리기 전에 꼭꼭 약속할 것이 있어요. 예배를 드리기 전 꼭 지켜주세요. 먼저 예배를 위해 주변에 가지고 놀던 장난감을 정리하고 엄마 아빠랑 예배 드릴 자리를 정돈해 주세요. 또 예배가 시작되면 서로 장난치거나 싸우거나 떠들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예배 시간에는 핸드폰으로 예배 영상을 보는 것 외에 다른 영상을 시청하거나 게임하지 않아요. 이제 우리 친구들 다 준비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러 가볼게요.
무학교회 친구들 샬롬! 벌써 8월 마지막 주일이 됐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기쁘게 하나님 예배할 준비 됐나요? 우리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로 예배를 시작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8월 한 달 동안 저희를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오늘도 우리가 올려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8월 한 달 동안 열심히 외운 8월의 말씀 찬양을 함께 불러볼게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 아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쏙 찾아오셨대요. 예수님이 내 마음에 쏙 들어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함께 예수님이 내 마음에 찬양해 볼게요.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우리 더 신나게 한 번 더 찬양할게요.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친구들, 우리는 누구를 따라서 가야 될까요? 우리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는 친구들이 되어요. 따라 따라 함께 찬양해 보겠습니다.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친구들, 우리 함께 자리에 앉아서 예배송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친구들, 우리 함께 두 손 모으고 우리의 신앙을 찬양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친구들, 이 시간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온라인으로 모여서 각 처소에서 예배드려요. 이 시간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 은혜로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지금 우리들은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이 시간 우리가 잘 견뎌낼 수 있도록 힘과 용기와 믿음을 더해주세요. 하나님, 이제 태풍이 몰려오고 있어요. 이 태풍으로 인해서 많은 피해가 없도록 잘 준비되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준비한 헌금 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 작은 손 모아 이 헌금을 드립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받아주세요. 우리 드린 헌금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해요. 하나님, 저희들 이 시간 헌금 드려요. 이 헌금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저희들 헌금을 엄마 아빠께서 준비해 주셨어요. 하나님, 우리 엄마 아빠 두 손에 늘 하나님 축복 가득 담아주세요. 하나님, 이 헌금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렇게 귀하게 드려지는 헌금처럼 우리들의 삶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 이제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갈 거예요. 우리 말씀 속으로 함께 찬양하며 말씀 속으로 떠나볼게요.
말씀 속으로 떠나요. 믿음으로 출발해요. 말씀 속으로 떠나요. 다 출발합니다. 말씀 속으로 떠나요. 믿음으로 출발해요. 말씀 속으로 떠나요. 다 출발합니다.
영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교회에 있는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은 우리 친구들이 건강하기를 기도하며 기다리고 있어요. 코로나가 다시 많이 확산됐어요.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건강하고 안전하게 잘 지내다가 다시 오프라인 예배 시작해요 하면 교회에서 반갑게 만나요. 우리는 지난 한 달 동안 이스라엘 이야기에 대해서 나눴어요. 사무엘 이야기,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 다윗과 요나단 이야기, 하나님의 언약궤를 소중하게 여긴 다윗 이야기. 오늘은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어졌어요 라는 내용이에요. 이스라엘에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왜 이스라엘은 둘로 나뉘어졌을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어졌어요 라는 제목의 말씀이에요. 열왕기상 11장 31절 32절 말씀을 목사님과 함께 따라서 읽어보세요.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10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10지파를 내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열왕기상 11장 31절 32절 말씀. 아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당신들은 풍요의 신이니 이 나라와 저에게 가장 큰 복을 주세요. 풍요롭게 해주세요. 잘 살게 해주세요.
솔로몬이 우상에게 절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여인과 결혼한 솔로몬은 이방 여인들이 가져온 우상을 함께 섬기며 우상에게 절을 하고 있어요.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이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길을 걸어가고 있어요.
여봐라! 이 세상에서 제일 크고 멋진 왕궁을 지어야겠다. 너희들은 열심히 일을 하여라. 세금도 더 많이 내어라.
솔로몬은 멋진 왕궁을 갖기 위해서 백성들을 힘들게 했어요. 백성들은 솔로몬 때문에 많이 힘들고 고통스러웠어요. 이제 솔로몬은 백성들도 더 이상 귀하고 소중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이런 솔로몬을 바라보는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아팠어요. 하나님은 아히야를 부르셨어요. 아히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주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아히야에게 여로보암에게 하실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어느 날 아히야는 여로보암을 만났어요. 여로보암을 만난 아히야는 입고 있던 새 옷을 벗어서 12조각으로 찢어서 10조각을 여로보암에게 건네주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여로보암, 당신은 이 10조각을 받으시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빼앗아 당신에게 10지파를 줄 것이오. 이것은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우상을 섬겼기 때문이오. 네, 네.
여로보암은 아히야를 통해서 들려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그런데 이 일은 솔로몬 때에 일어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 때에 일어날 것이오.
아히야는 말했어요. 시간이 흘렀어요. 솔로몬이 나이 들어 죽자 르호보암이 왕위에 올랐어요. 르호보암이 왕이 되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르호보암에게 찾아왔어요.
왕이시여, 당신의 아버지 솔로몬은 우리에게 너무 많은 일을 시켜서 우리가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러니 일을 조금만 줄여주십시오. 그러면 당신을 왕으로 잘 섬기겠습니다.
그러자 르호보암이 말했어요.
뭐라고? 어림없는 소리. 우리 아버지 솔로몬이 당신들에게 일을 많이 시켰다고? 그러니 나는 조금만 시켜달라고? 아니, 아니, 그럴 수 없지. 더 많은 일을 해야 될 거야. 여봐라! 쉬지 말고 일을 하여라. 시간이 많으니 여기 와서 이러고 있구나.
르호보암 왕이 말했어요. 부글부글 부글부글. 이스라엘 사람들은 화가 났어요. 그래서 르호보암 왕에게 말했어요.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당신을 왕으로 여기지 않을 것이오. 당신을 왕으로 섬기지 않겠소.
당신은 이제 우리들의 왕이 아니에요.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르호보암 왕의 곁을 떠나갔어요. 르호보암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함께 모여서 새로운 나라를 세웠어요.
만세! 만세! 여로보암 만세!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로보암을 왕으로 모셨어요. 하나였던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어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졌어요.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였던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사랑하는 것을 그 무엇보다 기뻐하세요. 우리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할게요. 하나님의 말씀이 늘 이루어지는 것을 믿어요 하는 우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될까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어졌어요. 순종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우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 원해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가 늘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함께 예배드린 영유아 유치부 어린이들과 선생님 그리고 그 가족 위에, 코로나로 고통받고 있는 이 나라와 온 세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들은 말씀 기억하면서 공과활동 해보겠습니다. 다윗 임금님이 죽고 나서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 솔로몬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왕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것만 했지요. 그리고 백성들도 너무너무 힘들게 했고요. 하나님께서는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 여로보암에게 이스라엘이 둘로 나눠질 거라고 말씀하셨지요. 그리고 솔로몬이 죽고 나서 르호보암이 왕이 되고 나서 백성들이 솔로몬 왕 때 힘들었으니까 우리를 힘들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부탁했을 때 르호보암 왕은 아니, 나는 우리 아버지 솔로몬 왕보다 더 힘들게 할 거야 이렇게 하자 진짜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너무너무 화가 나서 여로보암과 르호보암 이렇게 나누어서 나라가 두 개가 되었어요. 하나였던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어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꼭 이루어져요. 하나님은 순종하는 사람을 기뻐하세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공과 활동에 순종의 배지 만들기를 해볼 텐데요. 먼저 공과부터 찢어지지 않게 잘 뜯어주세요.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
공과책을 다 뜯었나요? 그럼 풀칠 부분에 풀칠해주세요. 유치부 공과는 이렇게 순종을 따라 쓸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우리 유아부, 유아 1, 2부 친구들의 공과는 이렇게 순종을 글씨로 색칠할 수 있어요. 이번 공과는 굉장히 쉽죠? 풀칠 부분에 풀칠을 하고 딱 접어주면 이렇게 배지가 되어요. 자, 여기 배지예요. 옷핀을 한번 꼽아보세요. 집에 옷핀이 없는 친구들은 없어도 괜찮아요. 옷핀을 꼽아서 이렇게 옷에다가 순종의 배지를 다는 거예요. 순종의 배지를 다는 우리 친구들은요, 다윗 임금님처럼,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멋진 친구들이에요. 이 순종의 배지를 보면서 아하, 난 멋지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거야. 난 엄마 아빠 말씀에 순종할 거야. 꼭꼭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